샬롬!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통해 기쁨에 대해서, 성령과 기쁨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기쁨은요, 물론 그 원리를 설명하고 뭐 이런 걸 알고 이런 거 중요하죠. 당연히 중요하지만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기뻐하는 거예요. 잘 몰라도 늘 항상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죄와 싸우고 믿음을 따라 살려고 하고 그러면서 그냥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그 기뻐하는 사람이 제일인 겁니다. 뭘 많이 알아요. 뭘 많이 아는 것 같은데 정작 생각만 많고 고민만 많고 기쁨이 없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있어요. 뭐 신학을 했어. 성경 공부를 많이 했어. 성경을 몇 독했어. 그러니까 뭔가 생각이 많은 거야. 그래서 뭐 하나 결정할 때 또 생각이 많은 거야. 생각이 많다 보니까 복잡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뻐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이것이 어떤 율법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거든요. 그러나 이게 어떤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을 추구할 때 공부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읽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영으로 여기고 영이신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야 된다. 내 지식으로 만나고 공부로 만나는 것이 아니다. 기본적인 생각이 있어야 돼요. 내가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속에서, 내가 성령 안에 있는 속에서, 내가 믿음을 따라가는 길에서 기쁨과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면서 그분을 하나씩 알아가는 이 체험적인 앎은요, 동시에 거기에 기쁨이 포함돼요. 그 진리를 깨닫는 기쁨이 있습니다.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성령 안에 있으면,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다 보면 그 같은 성령이 진리의 영이거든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알아가면서 누리는 또한 기쁨이 큽니다. 내 삶의 어떤 실제적인 경험과 체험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갈 때 또한 우리는 어떤 기쁨이 이렇게 더해져 가는 거죠. 그런 어떤 실제적인 그 기쁨이 우리 삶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이론적으로만 너무 많이 이렇게 알아가면 기쁨은 없어. 그냥 알기만 해. 여러분, 기쁨이 이론이 된다? 이것만큼 불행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기쁨이 이론에서 끝나버려요. 기쁨은 실제예요, 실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론으로 안다? 그것만큼 <laughs> 불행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예요. 오늘 이곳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에서 뭐라 그래요? 처음 판에, 첫 부분에 <laughs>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걸 먼저 구하잖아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이러잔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실제 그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이 무엇인가? 기쁨. 그래서 오늘 내가 실제적으로 성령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 의와 평강과 희락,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어요. 죄와 싸운다고 하는 것도, 내가 믿음을 구한다고 하는 것도요, 그 기쁨을 기준으로 내가 정말 무언가 순종했어? 죄와 싸우고 내가 적극적으로 순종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기쁨의 보상이 있잖아요. 그 어떤 보상보다 이 기쁨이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고요. 부러울 것이 없고요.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더 믿음을 구하고 내가 죄와 싸우고 살아야겠다 이런 결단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서 뭔가 행했는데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뭔가 좀 그냥 머리만 복잡하고 실질적인 기쁨이 없잖아요. 그러면 헷갈려요. 그게 더 율법적인, 그래도 뭔가 맞는 걸 거야 그냥 이렇게 이론적으로. 그러면 그 사람은요 굉장히 이렇게 어떤 이 삶이 고달픕니다. 뭔가 내가 확인도 없이 그냥 계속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의 뜻이야, 나 혼자 이러면서 가는 거라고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정말 행했으면, 성령 안에 거했으면, 주 안에 있었으면 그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기쁨이라는 거예요. 기쁨. 따름이 있는 곳에 누림이 없는, 없이는 계속 따를 수 없어요. 이 따름을 확인할 길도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기쁨을 통해서 내가 지금 잘 따르고 있는가, 주 안에 있는가, 성령 안에 있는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무언가 내 안에 기쁨이 없어진 것 같다. 그러면 내가 내 삶을 돌아보고 발버둥쳐 회개하고 이 기쁨을 기준으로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아리까리한 것조차도 내가 어떻게 믿음일까 아닐까, 그래도 해보자. 그랬을 때 그 길에 기쁨이 있으면 또한 아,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이 다윗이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셔서 나를 붙드소서, 이렇게 간절히 구하고 있다는 거죠. 이 다윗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고 그 기쁨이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는 것이고 가장 좋은 것이라는 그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가장 좋은 것을 뺏기기 싫어서, 이 성령을 빼앗기기 싫어서 더 죄와 싸우고 죄와 민감하게, 죄에 민감하게 이렇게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쁨에 관한 이야기가, 성령 안에서 기쁨에 관한 이야기가 이 신약 성경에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거죠.
이 그런데 이것이요, 성령 안에서, 곧 주 안에서의 기쁨이에요. 주 밖에는 이런 기쁨이 없어요. 세상에는 이런 기쁨이 없어요. 세상이 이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런 기쁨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흔들리는 것들을 그 의지해서 뭐 기쁨이 이렇게 롤러코스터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우리는요, 그것에 그런 것에 기쁨을 의지하지 않고 어, 우리는 오직 성령에 의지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 잇대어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 속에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은 기뻐할 수 있죠. 물질을 주시는 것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물질 때문에 하는 기쁨이 아니라 물질을 통해 확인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 내가 자녀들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단순히 내 자식이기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자녀를 통해서 나에게 기쁨을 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기쁨을 누리는 거죠. 이, 이 성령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라고 했을 때 어떤 우리의 환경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그런 어떤 내적인 기쁨을 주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이 환경과 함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맛보는 것은 우선적인 건 내적인 거지만 환경적인 것도 포함한다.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적이든 환경적이든 그것이 완성된 천국은 저 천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천국에 막 거지같이 해놓고 내적인 기쁨만이 충만한 그런 곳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그 천국을 아름답게 묘사한단 말이에요. 금길이 깔려있다고 묘사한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우리는요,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기쁨을 누릴 수 없어요. 그 천국을 맛볼 수 없어요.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선물로, 하나님의 영을 선물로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만남에서 오는 기쁨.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받아 누리면서 내가 누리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랬어요. 그 화평을 누리는 게 뭐예요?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야, 너가 이제 의롭다 하심, 죄사함 받았잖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죄사함 받았으니, 죄사함 받았고 받았으니 이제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해 됐으니 이제 그 화, 화목을 누리자 하는 거예요. 화목을 누리는 건 기뻐하자 뭐 이런 얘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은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 평생 기뻐하는 게 아니라 이 죄사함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실질적인 화목을 누려야 하는 거예요. 내가 죄사함 받고 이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내가 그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실질적인 기쁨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같은 로마서 오 장 십일 절이 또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화평을 누리는 게 뭔지 명확히 십일 절은 표현하고 있어요. 즐거워하느니라. 즐거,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자 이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질 때 그 사랑이 가져오는 기쁨이 있거든요. 그 기쁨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그 하나님과의 화목, 하나님과의 사귐인데 내가 그렇게 하나님과 사귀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화목하게 되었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성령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이 인도하시는 것에 내가 순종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받아 순종함으로 내가 그 성령 안에서의 그 희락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이 따름과 누림의 삶을 위해서 나를 십자가에 끊임없이 못 박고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내가 죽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체적으로 순종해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안과 밖으로 부어주시는 그 사랑, 그것을 누리며 하나님과 화목하게 화평을 누리고 즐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무효화되지 않으려면, 헛것이 되지 않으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며 즐거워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기뻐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는 헛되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의 그 참 기쁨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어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